펭귄 파일업의 심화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펭귄 파일업의 심화 활용 방법에서는 다른 스티커, 이와 같이 1부터 20까지 스티커가 필요하고요. 이 스티커를 빙산 위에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약간의 이 빙산이 타원 형태로 돌아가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스티커를 1부터 20까지 자리에 붙여주시고요. 흔들리지 않도록 종이 받침을 받쳐줍니다. 그리고 받침을 받친 뒤에 펭귄, 자신의 펭귄 하나씩을 정하고요. 이때 펭귄에는 스티커를 붙여주신다거나 자신의 펭귄임을 표현할 수 있는 이름표를 붙여주신다거나 해서 자기 펭귄 한 마리씩을 정합니다. 그리고 1부터 3이 쓰여진 주사위, 이거는 원에서 따로 만드시거나 다른 교구에 들어있는 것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1부터 3까지 있는 주사위와 자기 펭귄을 정했으면 각자 1번 처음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처음 펭귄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1이면 한 칸, 그 다음에 2면 그 다음번에 2가 나왔다면 1에서 2개를 전진한 하나, 둘, 그러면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주사위를 던져서 계속 수의 증가를 확인하면서 20까지 먼저 도착하는 친구가 이깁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에서 이와 같이 펭귄이 5번 자리에 있던 펭귄이 주사위를 던져서 1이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에 앞에 6번 자리에 이와 같이 5번 자리에 있던 펭귄이 주사위를 던져서 1이 나오면 6번 자리로 가야 되는데요. 이럴 경우 6번 자리에 있는 펭귄을 잡아서 집으로 돌려놓 보내는 게 아니고 6보다 하나 더 많은 7로 자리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부터 20까지 차례로 주사위를 던지면서 1부터 20까지 먼저 오는 친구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단순히 주사위를 던져서 한 칸, 두 칸 증가하는 것이 아니고 숫자를 반드시 확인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7에서 주사위를 던져서 2가 나왔으면 7보다 두 칸 더 앞으로 가면 하나, 둘, 8, 9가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숫자를 확인하면서 수의 증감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숫자를 정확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0까지 펭귄을 먼저 보내는 친구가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